여러분, 오늘은 탈북 여성이 우리나라의 남성들에 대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 반응을 보며 FM들이 또 개지랄하며 어떻게 울부짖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모 방송에서 탈북 여성을 상대로 인터뷰를 진행했고 남녀평등이 심각하게 무너진 상태에서 살아가는 우리나라 남성들이 불쌍하다는 말을 아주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벌써 보로남불 FM들이 부들부들 떠는 소리가 여러분 귓가에도 들리실 텐데요. 기가 막힌 반응들 함께 알아보시죠. 탈북 여성은 우리나라 여자들이 참 할 일이 없구나. 쓸데없는 여성 우대는 차고 넘치며 돈도 벌어오고 집안일도 해야 하는 실정이 맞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고 FM들은 숨 쉴 시간도 없이 개소리를 싸지릅니다. 통일되면 잘 살던 나라 여성들 자살률 올라간다더니 크크 저것도 가스라이팅 당해서 그렇다고 믿을게. 통일 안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초등학생 이후로 처음 해본다. 한남 가져가세요 등등 그저 자기들 입맛에 맞지 않으니 헛구역질하는 똥돼지처럼 팽팽거리네요. 통일되면 여성 자살률이 올라간다는 통계는 전 세계 어느 곳에도 찾을 수 없는 FM 찌라시이며 페미라이팅을 일삼는 저 더러운 것들이 가스라이팅을 논한다는 것 자체가 기가 찹니다. 모 커뮤니티에서는 북한 여성을 지지하는 의견들이 많은데요. 사회성과 지능이라는 게 존재하면 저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임. 솔직히 저 정도의 이해는 바라지도 않는다. 군대나 외벌이 같은 희생을 이해만 해줘도 이렇게 빡치진 않을 듯. 저런 사회적 분위기가 줄이면 퐁퐁 같은 단어가 이슈될 일도 없는데 지금 나라가 정상이 아닌 거지. 커뮤니티 댓글은 저 탈북 여성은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여성임을 단박에 증명해줍니다. 이런 올바른 사고를 가진 여성에게 FM들은 본인들이 비정상임을 셀프 증명하는 개소리를 하죠. 그런 소리 할 거면 다시 월북하세요. 북한이랑 비교를 하냐. 여기 더 오래 살아보시면 알 겁니다. 와 같은 개쌉소리를 팽팽거리며 짖는 거 보이시나요? 자유를 찾아 목숨 걸고 대한민국으로 넘어온 여성에게 다시 북으로 돌아가라는 잔인한 발언을 하고 매번 다른 나라 남성과 한국 남성을 비교하며 한남은 쓰레기 양남이 최고다 조롱하는 년들이 북한이랑 왜 비교를 하냐고 보로남불을 시전하는 저 돼지년들은 너무나 추악한 이중성과 개박살난 지능 상태를 보여주죠. 저런 돼지년들은 그나마 쓸모있게 쓸 방법은 저 멀리 휴전선 지뢰 처리반 고기 방패로 싸그리 방생해버리는 방법뿐인 것 같네요. 그럼 현재 삶과 환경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본인들이 얼마나 쓰레기 같은 페미니즘이라는 사상을 가지고 사회에 악영향을 미쳤는지 조금이나마 반성할지도 모르니까요. 가정주부도 힘든 건데 돈 버는 걸로 한남들이 유세 떤다며 한국 남성보다 한국 여성이 더 불쌍하다고 주장하는 FM년들, 20대 초반 꽃다운 나이에 군대에 가서 국방 하드캐리를 하며 고생하는 국군 장병들은 안 불쌍한가요? 여자라서 군대는 원래 안 가는 거고 아기 낳으니까 괜찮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기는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정상적인 여성분들이 낳는 겁니다. 니들 같은 돼지족발 꾸릉내들은 남성과 도킹 기회조차 없죠. 출산도 못하면서 군대는 안 갈 거고 국방무임승차하는 건 무슨 신보인지 같은 여성이라는 게 이제 역겨워지려 합니다. 반박하고 싶은 FM들이 있다면 정신머리 고쳐잡고 외모 관리도 하고 출산을 해서 0.7%라는 극악무도한 출산율 한번 올려보세요. 매번 비혼을 선택했다며 개지랄하지 말고 결혼이 불가한 불혼이 아님을 증명해보세요. 하기 싫다고요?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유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